선우사 백석 낡은 나주반에 흰 밥도 가지미도 나도 나와 앉아서 쓸쓸한 저녁을 맞는다 흰 밥과 무슨 이야기라도 다할것 같다. 우리들은 서로 믿었고 정답고 그리고 서로 좋구나. 우리들은 맑은 물밑 해정한 모래톱 에서 하고 긴 날을 모래할 만해이며 바람 좋은 한벌판에서 물달기 소리를 들으며 다닛을 먹고 나이 들은 탓시다 외딸은 산골에서 소리개소리 배우며 다람쥐 동무하고 자라난 탓이다. 우리들은 모두 욕심이 없어 희어졌다 착하디 착했어 쇠가 쓴 가시 하나 소나기 하나 없다 너무나 정갈했어 이렇게 발휘했다 우리들은 가난해도 서럽지 않다 우리들은 외로워할 까닭도 없다 그리고 누구 하나 부릅지도 않다. 흰 탑과 가지미와 나는 우리들이 같이 있으면 세상 같은 건 밖에 나도 좋을 것이다.